고삼지는 유료터가, 유료로 운영되는 낚시터가 많기 때문에 만 원 정확하게 내고 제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새벽에도 받으러 오시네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자, 오다가 갑자기 뭐가 툭툭 부딪혀. 어, 왔습니다. 왔다. 크다. 여름이니까 납량, 납량 특집 한번 할까요? 네. 무서운 얘기 한번 해드릴까요, 제가? 안녕하세요. 피싱로그 구십구 점 구의 박기현입니다. 지금 제가 <laughs> 어디 있느냐? 저는 이제 수도권 배서들의 성지이자, 예, 수도권의 가장 핫한 곳이죠. 예, 중삼도 아니고 고삼에 와 있습니다. 아, 이 고삼 밤낚시를 온다는 게 참 진짜 <laughs> 힘든데, 이 저희가 보통 하루에 두 편을 찍거든요, 주말에. 근데 오늘 오후에 비가 오는 <laughs> 소식에 부랴부랴, 아, 이렇게 해서는 두 편 못 찍겠다 싶어서 야습, 야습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고삼지로 왔는데, 음, 낚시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진짜 이 저녁이 다 지금 밤낚시 하시는 분으로 북적북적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그 사이에 끼어서 지금 낚시하는데요. 일단은 제가 고삼지 워킹이 처음입니다. <laughs> 태어나서. 예. 그래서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고 어떻게 좀 풀어나갈지 낚시를 해보면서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포인트 오신 거예요?
몰라요. <laughs> 여기 감독님이 여기 가자 그랬잖아요. <laughs> 여기가 소로리, 소로리라는 곳이에요. 예. 저는 태어나서 처음 와봤습니다, 여기를 지금. <laughs> 일단은 처음에는 야, 야간 스피너베이트로. 수심이 별로 깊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약간 버닝에 가깝게 해보고, 대부분 지금 웜을 많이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이러다가 이제 아마 프리리그 장타로 바꾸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야습을 종종 다니세요?
야습은 한 십 년 전에 다녔죠. 예, 십 년 전에는 뭐 야간이고 새벽이고 안 가리고 그때는 삼 일 밤낮을 낚시를 다녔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세월이 먹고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잘 안 가는데 일 년에 한두 번 해요. 지금도. 근데 고삼에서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주로 이제, 음, 섬진강 물 떨어지는 곳 그런 데서 밤에 이제 버즈베이트라든지 topwater 가끔씩 이제 하는데요. 제가 또 약간 야맹증이 있어요. 전 제가 야맹증이 있는지 몰랐는데 군대에서 알았습니다. 군대, 군대에서 이제 밤에 산길을 올라가는데 사람들은 다 잘 올라가는데 나만 가다가 왜 이렇게 자빠지고 넘어지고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물어봤죠. 예. 아, 너는 길이 잘 보이냐 하길래 너무 환하게 보인다는 거야, 발, 달빛에. 근데 저는 예, 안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야맹증이 조금 있구나 라는 걸 느꼈죠. 그래서 밤에는 완벽하게 아는 곳 외에는 잘 가지 않습니다. 이게 수심이 들락날락해요. 스피너베이트로 버닝을 하고 있는데 잘 오다가 갑자기 뭐가 툭툭 부딪혀. 어, 왔습니다. 이야! <laughs> 야, 고삼지 야습에서 첫 스피너베이트로 잡아낸 배스입니다. 야, <laughs> 크진 않지만, 예, 스피너베이트를 공격했어요. 이 스피너베이트를 제가 이제 버닝 형식으로 했는데 여기가 그 수심이 조금 들쑥날쑥한가 봐요. 오다가 보면 분명히 떨어지자마자 감는데 뭐 툭툭 이렇게 건, 걸려요. 즉 여기 지형이 지금 이렇게 올라왔다가 내려왔다 뭐 그런 곳이 있다는 거겠죠. 방금도 그곳을 툭툭 쳐오다가 앙증맞은 고삼지 배스가 입질했습니다. 아이 조명 <laughs> 아니, 탄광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게
고삼지 야습에 첫 배스 잡으셨는데 어떠세요?
<laughs> 아, 기분이 좋습니다. 예. 아, 이 고삼지 매력적인 곳이네요. <laughs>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분위기가 아주 좋네요. 시원하고 야습하게 딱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감독님이 처음 찍어준 그 포인트 소로리 그 안쪽에 뭐 누, 누구 선생 뭐, 뭐요?
유양식 선생님
거기 한 가니까 한 삼십 명 계시더라고. 서른 분. 거기는 이렇게 조용하지 않아요. 마치 그 정출 나온 것 같은 느낌이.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래서 도저히 차 댈 데도 없고, 그래서 줄이 어디에 있고 그걸 조금 더 정확하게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걸 지금 모르니까 줄이나 그물이나 이런 게 어디 있었으면 어디 있고 하는 걸 정확하게 알면 더 좋을 텐데. 맞다! 크다! 오케이. 안 보여가지고 내가, 아유, 아이고, 사이즈 좋은 고삼지 배스가 또 나왔습니다. 채비는 스피너베이트.
너무 잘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고삼지?
어, 우리 촬영이 이렇게 순조롭게 풀린 적이 없죠. 예. 지금쯤이면 고기 안 나와서 허덕허덕거리는 <laughs> 상황인데, 예, 고기가 좀 나오네요. 지금이 이제 산란기가 완전히 끝났죠. 산란기가 완전히 끝났고 고기는 뭐 하층, 중층, 전층, 전층에 걸쳐서 이제 거의 다, 다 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 고삼지 같이 먹잇감이 많은 곳은 그 베이트 피시를 몰면서 따라다니거나 아니면 어, 구조물이 완연한 곳, 물속의 수중 장애물 이런 곳에 붙어서 완연하게 이제 입질을 많이 하는 그런 시기가 되죠. 즉 낚시가 이제 가장 쉬워지는 시기죠. 이 시기가. 특히 밤 같은 경우에는 아주 더웠던 이런 시-, 그 날, 기온이, 날씨가 이제 쫙 이제 사그라들면서 물고기도 움직이기 좋은 수온, 기온, 그리고 사람도 낚시하기 좋은 수온, 기온을 느끼기 때문에 밤에는 이제 낚시가 되게 잘 돼요.
근데 이제 밤낚시가 저희가 촬영을 안 하는 이유는 <laughs> 여러 가지 제약이 있어서 이제 안 하는데, 오늘은 조금 안 보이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밤낚시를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고삼지에 나왔는데 시작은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야습에 야간 낚시에 이제 스피너베이트를 쓰는데, 스피너베이트가 밤에도 잘 먹히나요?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밤에도 아주 좋은 그 선택이 되죠. 이 스피너베이트는 진동, 플러싱, 그러니까 번쩍거림, 그리고 진동을 다 가지고 있는 루어이기 때문에 이 밤에는 물론 그 블레이드가 내는 어떤 번쩍거림이 약간 죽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아닙니다. 물속에 깊은 어두운 물속에서 바깥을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이 번쩍거리는 게 조금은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큰 건 진동입니다. 진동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빛이 없더라도 이 진동으로 인해서 물고기는 스피너베이트를 인지를 합니다. 직선으로 그걸 인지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스피너베이트를 밤에도 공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는 스피너베이트로 공략을 하고 있고, 어, 릴은 이제 오 점대 베이트 릴을 쓰고 있고, 라인은 십사 파운드 carbon line. Rod가 이게 대박인데 이제 비쓰리에서 신형으로 나올 칠공이 미디움 헤비. 저는 이 로드를 스피너베이트 전용 로드라고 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걸로 토너먼트 때도 고기를 많이 잡았고, 제가 이걸 가지고 낚시를 하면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스피너베이트다. 이거는 스피너베이트다. 즉 스피너베이트 전용으로 해도 아, 이 정말 탁월한 로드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역시나 고삼에서도 확실히 한번 보여주네요. 네. 구름도 없고 별도 수도권 경기도 치고는 별도 많이 보이네요. 네. 지금 topwater를 까만색을 쓰고 있어요. 밤낚시에는 웜이나 루어나 어떤 진동이 아닌 색깔이나 움직임으로 유혹하는 것은 색깔이 짙으면 짙을수록 조금이나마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날이 사방이 어둡기 때문에 물속 깊은 곳은 더 어둡죠. 즉 우리가 지금 보는 이 상황은 그래도 어느 정도 빛이 있잖아요. 하지만 물속은 더 어둡고 안 보인다는 거죠.
그 더, 더 어두운 물 속에서 물 밖을 봤을 때 짙은 색이 훨씬 더 잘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은색을 쓰는 이유는 실루엣, 그 물고기가 더 잘 보라고 그렇게 해서 짙은 색을 쓰는 겁니다. 물론 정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유리해요. 가볼까요? 왔다. 오케이. 오, 오, 바이트 벌써. 아, <laughs> 갔다. 아, 아, 스피너베이트 걸었는데 스피너베이트가 완전 뻗었어요. 아, 아깝다. 좀 불 좀 조금만 켜주시겠어요? 라인이 꼬여가지고. 음, 꽤 컸던 배스 같아요. 뻗어버렸네. 아, 아깝다.
그래도 이쪽 포인트가 좀 괜찮은가 봐요.
그쵸? 바람도 불고 수심도 좀 나오고 지형도 복잡하고 좋네요. 계속 해볼게요. 여름이니까 납량, 납량 특집 한번 할까요? 네. 무서운 얘기 한번 해드릴까요? 제가 제가 이 저는 그 과학을 하는 과학도로서 외계인은 믿어도 귀신은 믿지 않습니다. 예. 귀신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본 적도 없고 느낀 적도 없는데 그 사람이 무서운 건 느낀 적이 있습니다. 와, 이게 사람이 귀신보다 더 무섭구나.
제가 한창 낚시에 미쳐 있을 때였어요. 그, 그때 안동호를 그 낚시를 엄청 워킹 낚시를 많이 들어갈 때입니다. 알다시피 그 안동호 같은 경우에는 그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그러한 호기 때문에 수몰민들이, 수몰 이재민들이 엄청 많죠. 그 사람들이 버리고 간 흉가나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 그 제가 어디라고는 좀 말씀드리기 힘드나 이 차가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 농로를 타고 쭉 들어가는데 거기가 버스도 들어옵니다. 버스도 들어오는데 이제 그 버스가 딱 끝나는 곳, 회차하는 곳이 조금 이렇게 넓잖아요. 거기 이제 그 회차하는 곳에는 차를 대면 안 되니까 그 옆에다가 이제 회차에 방해 안 되겠다 차를 대고 새벽에 한 두 시쯤 됐나? 이제 새벽에 안동호 딱 낚시하러 간 거예요. 그때 이 이슬로 거미, 거미줄하고 막 바지가 다 버려도 그때는 미쳐 있었어요, 제가. 혼자서. 그때 타고 간 게 이제 저희 아버지 공장 납품차 포터라고, 예, <laughs> 포터를 끌고 가가지고 그 밤낚시를 한 겁니다. 아, 고기 잘 나왔어요. 그때 이제 노싱커 페디카를 이렇게 가까운 데 탁 던지면서 낚시를 했는데 고기 잘 나왔어요. 근데 한, 한 시간쯤 했나? 애 우는 소리가 그 조용하고 고요한 그 곳에 애 우는 소리가 계속 나는 거예요. 으아, 우, 우, 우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내가 근데 거기 민가가 있었어요. 저 위에 보면 이제 가로등이 하나 있었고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 집이 한두 개가 있었습니다. 뭐 농촌 사람들이 일찍 일어나잖아요. 뭐 그럴 수, 뭐 불이 켜져 있길래 그럴 수도 있겠다 했는데 애가 너무 우는 거야, 진짜. 죽을 듯이 우는 거예요. 근데 한 무시하고 계속 낚시하다가 소리 들어보니까 그 소리가 이제 내 차 근처에서 나는 거지. 이제 겁이 덜컥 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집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지 하면서 이제 슬금슬금 글로 가는 거예요. 거기가 하필 딱 회차로나 이제 가로등이 하나 있습니다. 제 차가 딱 멀리 보이고 애 우는 소리가 그 근처에서 나는 거예요. 딱 가니까 와, 진짜 애가 울고 있던 거예요. 근데 애가 울고 있는데 왜 우냐면 어떤 여자가 완전 귀신같이 생긴 여자가 몽둥이를 들고 애를 막 두드려 패고 있는 거예요. 홍두깨 같은 걸로 막. 우와, 새벽에 그 모습을 가로등 밑에서 보니까 <laughs> 겁이 들컥 나, 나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그 여자의 눈은 사람의 눈이 아니었어요. 진짜 완전 넋이 나가가지고 뚜둑 패는 거야. 진짜 죽일 듯이 패는 거야. 이게 도망가지도 못하게 잡고 막. 그래가지고 말렸대. 내가 말리려고 갔는데 겁이 나서 와, 더 가까이를 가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탁 눈이 탁 마주치니까 딱 멈추더라고. 그 사이에 애는 도망갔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재빨리 뛰어가서 차에 문을 탁 열고 차에 탁 탔어요. 시동을 걸고 아, 이거 가야 되겠다 하면서 딱 도는데 그 여자가 탁 막는 거예요. 차 앞길을. 라이트에 딱 비친 그 사람의 눈이 진짜
어이, 깜짝이야.
<laughs> 예. 아, 진짜 이거 싫어요. 그래서 진짜 그 좁은 논길로 돼 있는데 거기를 거의 뭐 드래프트 하듯이 그냥 확 해서 도망왔던 기, 기억이 있어요. 아, 그 애는 다행히 그래도 도망을 갔어요. 와, 진짜 무서웠죠 그때. 그냥 경찰에 신고를 하려다가, 이거는 뭐 제가 또 얘기하기도 좀 그래서 아무튼 경찰서에 갔는데, 예, 경찰이 자고 있더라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가 진짜 무서웠어요. 낚시하면서. 그 두 번째는 이건 좀 웃긴 건데, 배스 낚시가 아니고 붕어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두 대 딱 펴놓고 떡밥 낚시를 옛날에 하고 있었거든요. 아니, 뒤에 아무래도 뭐가 있는 것 같아. 계속 있는데 뭐 있는 것 같은데 딱 보면 없어. 있는 것 같은데 딱 보면 없어. 그러다가 딱 진짜 뒤에서 소리가 싹 나는 거야. 아, 누가 뭐가 있다. 딱 보니까 진짜 이만한 게 턱 턱 서 있는 거지. 오씨, 뭐야 이랬는데 날아가 이렇게. 부엉이, 부엉이. 와. <laughs> 소리도 없이 날라와가지고 진짜 나 내가 사람도 모르게 소리도 없이 날아가서 뒤에서 이렇게 딱 보고 있었던 거지. 하, 진짜 크더라고요. 시커멓게 해가지고. 여름에는 역시 이런 얘기가 제맛이죠. <laughs> 제가 밤낚시를 옛날에 많이 다닐 때 철칙이 있습니다. 이 밤낚시는 생각보다 위험해요.
그래서 절대로 wader나 wading이나 이런 건 하진 않습니다. 나도 뭘 아무리 잘하는 곳이라도, 나도 잘하는 곳이라도 밤에는 실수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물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확인을 더 한번 하고 캐스팅을 합니다. 즉 위에 이렇게 전깃줄이라든지 어, 낚시에 위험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는 곳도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더 하고 낚시를 하고, 그리고 루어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낮보다 거리감이 없기 때문에 특히 폭이 좁은 강에서 밤낚시를 하게 되면 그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뭐 수풀을 넘긴다든지 아니면 줄에 걸린다든지 폐그물에 걸린다든지 그래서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걸리면 그냥 끊으세요. 건지로 들어가지는 마세요. 마세요. 진짜 위험합니다. 밤낚시는 자기가 알고 있는 곳, 그리고 매우 안전한 곳에서 꼭 하시기 바랍니다. 좀 처음 가보는 곳에서 뭐 한다, 뭐 거기가 잘 나온다더라 라고 해서 가게 된다면 꼭 잘하는 사람을 대동하든지 혼자서는 가지 마십시오. 네. 아무리 고기가 잘 나오고 욕심이 난다고 해도 위험을 그렇게 감수할 만큼 가치가 있는 것 같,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즐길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즐기시기 바랍니다.